돌아다니는 파파라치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찍는다고. 그 왜 그냥 조금 얘기를 해주는가 배려심을 좀 하면 되는데 배려도 없고 저도 이해가 안 가는데요.
장애인 주차구역 입구를 막고 있는 사람한테서 배려라는 말이 나오니까 제가 이해하기가 상당히 힘드네요. 그렇잖아요.
아, 이분이시구나. 다 사진 찍으신 분들이.
1층인데 집이 2층 한데. 1층인데도 많이 덥지.
지우면 안 될까요? 꼭 신고해야 됩니까?
예.
지웁시다.
뺏으려고요?
지웁시다.
뺏으려고요?
아니, 물건도 못 내리고 다 지키면은 한두 분도 아니고 다 그랬대요.
지금 카메라 뺏으려고 하신 겁니까? 지금 카메라 뺏으려고 하신 거죠?
저 뭘 빼뜨려요? 전 카메라 빼뜨리지도 않았는데.
근데 왜 손이 이렇게 옵니까, 카메라로?
지우면 안 되냐고 얘기한 거잖아요. 구청에서도 원래는 이렇게 1분 정도나 2분 정도는 물건 내리고 하는 건 이 사람이
구청에서도 봐줍니까?
봐주지. 여기 와서 이해를 하죠.
그러면 신고해도 봐주겠는데요?
그러니까 이해를 하는 거죠.
그럼 피해 볼 게 없잖아요. <laughs> 구청에서도 봐준다는데.
취미생활이 좀 안 좋네요. 근데 <laughs> 취미생활 자체가 다른 사람 억수로 피해주네요.
예. 걸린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.
예, 억수 피해주네요.
예, 걸린 사람들은.
예.